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금강경 학당의 백성욱연구원의 정천구입니다. 오늘은 경의 15분의 둘째 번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는 경인데 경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전에 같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전에 예대로 우선 경을 먼저 읽고 그리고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경의 어떤 한문을 먼저 읽으면은 이렇게 되어 있죠. 이오 수보리야 이오 언지컨댄 시경의 이유 불가사의 불가칭량 무용공덕이니 애래 위발 대승자설 위발 대상승 자설 양유인 능 수지독송 광인설 열애 실지시인 실견시인이 개득성취 불가량 불가칭 무유변 불가사의 공덕 여시인 등 주기하담열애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하이고 수보리 양나소보자 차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지고차경 불능 청수독송 위인해설 수보리 제재처처 야규차경 일체세간 천인아수라 소홍경왕 당지차처 주기시탑 대응공경 장래위요 이제화양 이산기처 이렇게 이제 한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에 이걸 이제 한글로 이렇게 해석한 글이 또 화면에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한글은 이제 지경공독본 제15 두 번째입니다. 그래서 이경은 실로 수보리야 이경은 실로 불가사의하고 헤아릴 수 없으며 가없는 공덕이 있나니 여래는 대승의 마음을 위하여 이 경을 설하며 최상승의 마음을 낸 사람을 위해 이 경을 설하는 것이니라. 어떤 사람의 능히 이 경을 받아 지니고 독송하여 널리 다른 사람을 위해 들려주면 여래는 헤아릴 수 없고 말할 수 없고 가없는 불가사의한 공덕을 성취하는 것을 다 알고 다 보시니라. 곧 그 사람은 여래의 아유따라 삼보리를 짊어질 사람이니라. 수보리야, 작은 법을 즐기는 자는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에 집착하여 바로 이 경을 읽거나 받아 지니지도 못하고 독송하지도 못하므로 따라서 남에게 설명하지도 못하느니라. 수보리야, 만약 어디서든지 이 경만 있으면 하늘 사람 아수라가 반드시 공양할 것이니라. 이거를 이제 이 경은 모신 부처님을 모신 탑과 같아 응당 공경하고 절하고 두레를 돌면서 온갖 아름다운 꽃과 향을 뿌리게 될 것이니라. 이렇게 이제 대충 경을 읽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선 여기서 이제 우리가 들은 바와 같이 경에서 무슨 말씀을 하느냐 하면은 여래는 이 경을 누구를 위해서 설하느냐? 대승을 일으킨 사람을 위해서, 대승의 마음을 일으킨 사람을 위해서, 또 최상승의 마음을 일으킨 사람을 위해서 이 경을 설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무슨 일반 사람이나 소승을 낸 사람들을 위해서 이 경을 설하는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대승의 마음을 가진 사람을 위해서 이 경을 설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상품에서도 말씀드렸고 또 딴 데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우리가 이제 대승과 소승의 구별을 이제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글자 뜻으로는 승이라는 것은 타고 갈 승자죠. 승차할 때 타고 갈 승자죠. 그래서 소승이라는 것은 조그만 걸 타고 가는 것이고, 대승이라는 건 큰 걸 타고 가는 거죠. 그러니까는 소승을 뭐 자가용 그런 그 자가용차에 비교한다면은 대승은 큰 버스나 트럭 또는 큰 기차 같은 그런 큰 차라고도 비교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는 우리가 이제 사람들을 인도해서 열반으로 인도로 가는 그 이제 그 불교의 목적에 있어서 열반으로 가는 길을 어떻게 하느냐. 소승은 조그만 차에다가 몇 사람 타고 가는 거는 자기만 타고 가는 거예요. 자가용 운전 같이. 그러니까 혼자만 구원받게 하는 것이고, 대승은 자기만 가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을 태우고 그 이제 그 극락의 세계로 가는 그런 것이 이제 대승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소승과 대승이 우리가 이제 역사적으로 보면은 소승을 불교로 하는 사람들은 뭐냐면은 부처님이 돌아가신 다음에 이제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이제 그 칠엽굴에서 경을 이제 결집하고 그리고 이제 그 집단을 만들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그때 불교는 부처님이 돌아가시니까 이제 그 제자들이, 부처님을 모시던 제자들이 모여서 이제 이렇게 만드는 거니까 우선 한계가 있습니다. 자기들의 그 부처님한테 직접 들은 그 상황만 가지고 그래서 이제 경을 만들고 했으니까 한계가 있죠. 그리고 승려 중심이고 그때 부처님한테 직접 배운 사람들 중심으로 자기들끼리 모여서 그래서 이제 법을 펼치니까 그 이제 한계가 있죠. 그러다가 이것이 이제 언제 되냐면은 <clears throat> BC 한 2세기쯤 그때 당시에 아쇼카 대왕이 나와가지고 이제 그 마가다 국을 중심으로 해서 말하면 인도 천하를 통일하지 않았습니까? 통일하고 나서 이제 결집을 하는데 이제 2차 결집이 있었고 3차 결집으로 이제 왕이 하는 거니까 대대적인 결집을, 경을 결집하고 그리고 이제 승려들을 많이 우대하고 그래서 그 사람이 이제 전쟁을 참혹하게 전쟁이 끝난 다음에 이제는 당신은 전쟁을 안 하겠다 하고 그 이제 불교를 공식으로 받아들여서 거의 국가의 종교 비슷하게 만들었죠. 그래서 이제 불교를 크게 선양했으니까 그 힘으로 불교를 이제 각국에다 전파를 했어요. 그래서 해외에도 전파를 했는데 불상하고 경전하고 배에다 놓아가지고 이제 무조건 이제 각 바다에다 보냈죠. 바다에 이렇게 떠가지고 내려가다가 닿는 곳은 그냥 거기다가 그 사람들이 보고는 이제 불교를 알게끔 그렇게 해서, 그래서 그 아쇼카대왕의 불교 포교가 저기 유럽의 저쪽 나라들까지 그렇게 그 배가 갔다는 거 아닙니까? 물론 우리나라에도 왔다는 기록이 있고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불교 포교를 많이 했는데 그 이후에 그때쯤에서 이제 이후에 대승불교라는 게 나타났죠. 대승불교라는 것이. 그래서 이제 처음으로 대승불교를 주장한 사람이 누구냐면은 그 마명이라는 사람이에요. 마명. 이 사람이 그 연설하면은 말이 울었다고 그래서 마명이라고 그랬는데, 이제 원명으로는 아스바고샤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제 몇 가지 중요한 책을 여러 가지 했어요. 그래서 첫째는 붓다 차리타라 가지고 이제 붓다 차리타 해가지고는 그 부처님의 일대기를 갖다 이제 그 시적으로 표시해서 그렇게 이제 만든 그런 책이죠. 붓다 차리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대승기신론이라는 또 논서를 썼어요. 그래서 대승의 마음이 일으키는 그 마음, 그걸 가지고 이제 썼는데, 그걸 갖다 우리나라에서 번역했죠. 대승기신론은 번역보다도 이제 논을 소로 썼어요. 이제 주석을 달았어요. 그래서 이제 원효대사께서 대승기신론을 아주 잘 그 주석을 달아가지고, 그 다음에 금강삼매경론이라는 것도 지어가지고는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한국 사람뿐이 아니라, 한국 사람은 당시에 오히려 잘 몰랐고, 해외에서 일본에서 알아주고 저 중국에서 알아주고 가지고는, 그래서 이제 인도까지 가서 원효 대사는 그냥 보통의 승려가 아니고 인도에서 대승불교를 했던 그런 용수보살, 마명보살과 같은 그런 보살이다. 그래서 그런 논을 지은 그런 이제 논사다. 이렇게 이제 평가를 내리는 그런 분이죠. 그런데 그때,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에 기원 후에 2세기, 3세기쯤 그때 당시에 대승불교가 이제 크게 번창을 했는데, 그때 당시에 그 대승불교를 주장했던 사람들은 이제 몇 사람 있는데, 대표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마명, 아스바교사하고 용수, 나가르주나, 나가르가 용이고 수는 이제 나무라고 해서 나가르주나가 이제 용수인데, 용수가 공사상을 크게 선양해가지고 대승불교에 아주 기초를 다졌죠. 그리고 이제 마명, 용수, 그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유식을 했던 그런 아상가, 무착보살하고 또 바수반두라는 세친이라는 사람하고 형제가 유식을 그렇게 이제 선양을 해서, 그래서 그렇게 이제 대승불교가 아주 크게 발전을 했어요. 얼마나 발전을 했냐면은 <clears throat> 그 인도에 5세기 초쯤 돼가지고는 굽타 왕조가 있을 때, 그때 이제 거기다가 그 바실량가 거기다가 그 대학을 만들었어요. 절도 만들고 대학을 만들어서, 그래서 거기서 아주 불교가 번성했는데, 교수만 거기서 수행하는 사람 한 10,000명 정도 됐고, 교수만 1,000명, 2,000명이 됐다니까 얼마나 큰 대학인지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학의 그 이름이 이제 나란다 대학인데, 나란다 대학에서 거기 그때 있던 탑하고 탑이 이제 거기 남겨 이제 다 이제 그 <clears throat> 이슬람이 와가지고 다 파괴했는데, 그 이제 그걸 발굴해다 보니까 이제 <clears throat> 요새 발굴 19세기 그때 발굴해가지고는 그때 보니까 이제 거기 <clears throat> 큰 절터가 남겨져 있고 그 대학에 있던 그 터가 남겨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나란다 대학 그 있던데 거기까지도 방문했었습니다. 큰 그 그냥 터만 남은 데인데 거기가 이제 나란다 대학이 있던 데고 거기에 그 절에 절간 절 터가 절에 그 조그만 그 파편이 하나 남아있고 그런 데입니다. 그래서 거기 그렇게 그 대학이 그렇게 아주 세계 최초의 대학이죠. 그렇게 대학이 아주 융성한 대학이 있었다는 거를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대승사상이 발전이 됐어요. 그래서 대승이라는 건 혼자만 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은 다 일체 중생을 다 같이 가서 같이 부처님께 인도한다. 그런 이제 사상이기 때문에 이건 진짜 우리가 금강경에서 계속 얘기하지만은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을 벗어나야 됩니다. 그걸 가지고는 대승을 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은 내가 있으면 안 되잖아요. 내가 있지 않고 나보다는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나보다는 다른 중생을 위해서 일해야 되기 때문에 아상이 없어야 되고, 또 너나 하는 거 중생 그 인상이 없어야 되고, 또 중생상이 없어야 되고, 또 특히 수자상, 내가 뭐 좀 많이 배워서 또는 뭐 좀 많이 나이가 들어서 많이 뭐가 안다고 그래서 경험을 가지고는 자랑하는 그런 것도 없어야 돼요. 그래서 아상인상, 중생상, 수자상이 없는 그런 사람만이 이제 대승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걸 이제 목표로 해서 대승운동이 벌어졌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무착 얘기, 그 아상가 얘기는 지난 15분 얘기할 때 15분 마지막인가 그때 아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아상가가 그렇게 기도를 해가지고 미륵보살을 친견을 하고 거기서 법을 받았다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런 분들이 대승을 많이 발전시켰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정말 구원의 사상이죠. 어떤 세상의 어떤 종교보다도 구원, 다른 사람을 갖다 구해주는 그런 마음과 자비심이 아주 충만한 그런 불교 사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설하는 것이다 이거죠. 그것이 뭐 조그맣게 자기만 위해, 자기만 살라고 자기만 구원받으려고 하는 그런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정말 다른 사람을 위해서 중생, 일체 중생을 위해서 그래서 공부하고 도를 닦는 사람들을 위해서 설하는 것이다. 그런 이제 말씀을 하신 것이 이제 대승이라고 할 수 있는 큰 것이, 그래서 그런 사람을 위해서 설하는 것이 이 금강경이라 이거죠. 그래서 원효대사가 그 아까 말씀드린 그 마명대사 아스바고샤의 그 대승기신론을 아주 잘 풀어서 설명을 했잖아요. 그래서 대승기신론소라고 아주 유명하게 되고, 금강 원효대사는 그럼 대승기신론소에서 또는 금강삼매경에서 무슨 말씀을 했느냐, 이제 그걸 갖다 풀어서 말이죠. 그래서 마명대사의 그 대승기신론은 아무도 명확하게 동아시아에서는 해석을 못했는데, 금강삼매경도 그렇고 오히려 한국에서 원효대사가 제대로 해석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대승기신론에서는 일심 사상을 했어요. 일심. 일심. 우리가 일심이라는 말 많이 하는데 그것이 원효대사에서 온 겁니다. 그러니까 불교를 설명하면서 일심으로 불교를 해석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이제 일심에는 두 가지 문이 있다. 우리 마음속에는 두 가지가 있다 이거죠. 두 가지는 하나는 진여문, 아주 깨끗하고 아주 깨끗하고 밝은 그런 마음이 있다 이거죠. 우리 마음속에는 한쪽에는. 그리고 또 한쪽에는 우리 마음속에 생멸문이 있어요. 밤낮 헐떡헐떡거리고 또 이제 분노하고 또 탐내고 이러는 그런 이제 그런 깨끗지 못한 그런 마음을 이제 생멸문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인간의 마음속에는 진여문하고 생멸문이 있다 이거죠. 그렇잖아요. 우리 마음속에 가만히 보면은 아주 좋은 마음도 있는가 반면에 또 밤낮 욕심도 내고 또 남한테 화도 내고 말이죠. 또 어리석고 이런 마음이 우리 마음속에 같이 있잖아요. 두 가지 마음인데 진여문하고 생멸문하고, 이제 우리가 공부하는 것은 그 생멸문을 자꾸 자꾸 이제 바치고 공부해서 이제 그 진여문을 따라서 자꾸 이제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 깨끗한 마음속으로 자꾸 이제 가서 공부를 해서 진여문하고 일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 인간의 마음이 똑같기 때문에 이 마음은 네 마음이나 내 마음이나 다 일심 속에 그 나쁜 마음 좀 있고 그다음에 아주 청정한 마음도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그 청정한 마음을 자꾸 연습해서 나쁜 마음을 자꾸 이쪽으로 끌어들여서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소통도 하고 그렇다 이거죠. 그래서 그 묘미가 이제 인간이 그 공부를 하면서 그렇게 두 마음이 있는데 이문이 있는데 이문이 서로 소통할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는 여기서 좋은 마음이 있을 거 아니야. 좋은 마음은 좋은 마음이라고 해서 그걸 뻔내지 말고 좋은 마음이 그 나쁜 마음하고 자꾸 교섭을 해서 나쁜 마음을 자꾸 이쪽으로 끌어들이려고 그러고, 그래서 이거를 정화를 시켜야 되고, 좋은 마음은 자꾸, 나쁜 마음은 자꾸 좋은 마음을 본받아서, 그래서 자꾸 이제 해서 이렇게 나눠져 있으면은 사람이 이제 집단으로 나눠 있을 거 아니에요. 좋은 마음 있는 사람하고 나쁜 마음 있는 사람이 이게 이제 갈라져서 나오면은 그때 두 집단이 서로 소통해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도를 많이 깨쳤다 그래서 가만히 앉아가지고 그러면 안 된다 이거죠. 나도 도를 깨쳐서 밝은 마음이 있지만은 내 속에도 그런 밝지 못한 마음이 있는 걸 알기 때문에 밝지 못한 다른 사람과도 소통해서 두 마음이 같이 소통해서 하나로 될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거기서 이제 원효대사의 유명한 화정일로 화쟁사상이 나오죠. 화쟁사상. 서로 갈라진 두 쪽 마음이 서로 합치해서 화해해서 하나로 가는 게 일심사상이기 때문에, 한 마음이기 때문에 인간의 마음은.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이 없어야, 이게 있으면은 서로 대승의 마음을 모른다 이거죠. 그래서 그걸 버리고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이 있으면은 경을 읽지 못한다 이거죠. 예. 그래서 이 금강경은 최상승 경전이기 때문에 이걸 이제 한 마음을 가지고 이 모든 걸 통합해서 하나로 가는 그런 이제 위대한 경전이다 하는 얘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우리 백성훈 선생님 말씀은 한 말씀 드리면은 선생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우리 마음이 한 마음이 아닌데, 두 마음이 아닌데, 우리 마음이 원래는 네 마음은 내 마음이 원래 두 마음이 아니라 한 마음인데, 그걸 어떻게 아냐면은 선생님께서 버스를 타시면은 어느 때 보면 갑자기 마음이 답답하고 마음이 막 울컥하고 그럴 일이 없는데 나게 마음이 울컥해가지고는 참 슬픔이 갑자기 복받쳐 오더라 이거죠. 그래서 가만히 마음을 살펴보니까 그게 내 마음이 아니고 그 옆에 있는 버스 같이 타고 있던 옆에 사람의 그 부인의 마음이다 이거죠. 그래서 부인의 마음이 나한테 들어와가지고는 그 사람이 이제 뭐 슬픈 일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그 마음이 나한테 들어와가지고 내가 슬프더라 이거죠. 그래서 이제 얼른 부처님께 바치면은 내가 편해진과 동시에 그 사람도 같이 편해지는 거예요. 우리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서로 막 욱신각신 싸우다가 어떤 사람이 큰 마음을 내가지고는 마음을 쉬어가지고 아, 내가 잘못했다. 사실은 이게 아닌데 내가 먼저 사과할게. 이러고 상대방의 마음을 비우면은 자기도 마음이 쑥 가라앉고 비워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렇게 이제 마음이라는 건 원래 이게 갈라진 게 아닌데 원래 이제 중생심으로 서로 갈라져 있는 거니까 이렇게 이제 그 자기를 낮추고 자기를 비우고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을 비우면은 그렇게 이제 한 마음이 된다. 그리고 그걸 자꾸 자기 마음에 올라오는 것을 내 마음이고 네 마음이고 그렇게 구별하지 말라 이거예요. 마음이 답답하면 이게 내 마음인지 네 마음인지 모르니까 우선 받쳐. 받치면 내 마음이 우선 편해지고 정화가 된다 이거예요. 그러면 내가 바친 마음이 있으면은 다른 사람도 같이 밝아지게 됐다 이거죠. 이치가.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하면서 남하고 다투는 일이 있더라도 내가 먼저 마음을 비우면은 그 상대방이 자기도 모르게 같이 받쳐지는 것, 그런 원리가 있다 하는 말씀을 백성욱 스님께서 저한테 직접 하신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연공토본 제15 두 번째인데 대승의 마음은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을 주제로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원을 드리겠습니다. 제도하시는 영산교주 석가모니불 시봉잘하겠습니다. 용화교주 미륵전예불 공경을 오늘 이 금강경 법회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과 그 가족분들 그리고 인연 있는 분들께서 다 각각 무식으로 지은 업보업장을 해탈 탈겁하셔서 모든 장은 소멸하고 소원을 성취하셔서 부처님 시봉을 밝은 날과 같이 복 많이 짓기를 제도발원. 미륵존여래불 미륵존여래불 미륵존여래불.